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아끼지 아니하겠노라고 고백했던 바울 사도의 고백처럼 우리를 하나님께서 특별히 천에 하나 만에 하나 택정하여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도 감사한데 하나님의 일꾼으로 사역자로 불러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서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복음주의 신앙운동을 지금으로부터 30년 가까이 하나님 이끌어 오신 우리 정재갑 우리 총회장님, 하나님의 특별한 소명이 있어 아버지 하나님이여 종교 개혁 정신에 의해서 복음주의 신앙운동을 일으키시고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느니 오직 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종교 개혁 정신으로 하나님 오늘까지 이끌어 오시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특별히 오늘 283차 장구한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중단시키지도 않으시고 하나님 미약한 가운데도 여기까지 인도하신 예배네셀의 하나님 참으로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아멘.
오늘 특별히 이렇게 소수가 모여드리는 이 예배일지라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임마누엘 역사하실 것을 믿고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께서 이제 만지시기 위해서 말씀을 전하실 귀한 목사님 위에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하나님께는 영광을 우리 모두에게는 큰 은혜 받는 귀한 식으로 인도하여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며 복음주의 신앙운동이 날로 달로 아버지 하나님 새롭게 2018년에는 하나님 참으로 우리가 생각지 못한 아버지 하나님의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배를 성삼위 주님께 의탁을 드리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